안녕하세요. 산골여행입니다. 할 일이 있고 사랑하는 사람이 있고 희망이 있다면 그 사람은 지금 행복한 사람이랍니다. 오늘도 행복한 시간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. 저처럼 산골에서 농사를 짓다 보면 야생동물 때문에 농사를 짓기가 참 어렵습니다. 그래서 아주 다양한 방법들을 많이 사용하는데 그 중에서 울타리가 제일 좋은 방법입니다. 그런데 넓은 면적을 울타리 치는 일이 그렇게 간단하지 않습니다. 울타리를 쳐도 관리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. 저도 울타리를 밭 전체를 쳤었지만 지금은 무용지물이 됐습니다. 거금을 투자해서 울타리를 쳐도 관리하기가 참 어렵습니다. 그래서 제가 새로운 방법을 시도해 봤습니다. 오늘 두 가지 방법을 공유해 드릴 건데요. 효과는 아주 좋았습니다. 오늘은 설명을 많이 하지 않겠습니다. 설치하는 방법을 보시면 다 알기 때문에 설명은 많이 드리지 않겠습니다. 기둥을 먼저 설치를 했고요. 기둥이 흔들리지 않게 돌멩이로 고정을 시켰습니다. 이것을 설치하려면 종이 박스가 필요합니다. 종이 박스 중에서 아주 강하고 빳빳한 거 말고 살짝 부드러운 것이 사용하기에 더 좋습니다. 종이 박스를 접어서 기둥에 돌돌 말아줍니다. 이 제품을 돌돌 마른 종이 박스에 끼워줍니다. 아이쿠, 제가 힘이 너무 셌나 봅니다. 접어서 돌돌 마른 박스가 터져버렸네요. <laughs> 다시 하면 됩니다.
다시 야물딱지게 접었습니다. 이번에는 실패하지 않을 겁니다. 이 제품을 설치하려면 이 구멍이 딱 맞게 이 종이 박스를 접어서 돌돌 말아야 됩니다. 이렇게 야물딱지게 해줘야 바람이 흔들려도 얘가 떨어지지 않습니다. 제가 이 제품을 필요한 때만 설치를 했다가 다시 철거를 해서 보관해 두었다가 다시 사용하고 합니다. 다양한 방법으로 설치를 해봤는데 종이 박스를 돌돌 말아서 이렇게 끼워놨을 때가 제일 견고하게 오래 갔습니다. 이 제품은 밤에만 반짝반짝 불빛이 비칩니다. 낮에 태양광을 받아서 저장을 해놨다가 밤에 반짝반짝 불빛을 비춰주는 겁니다. 오늘 두 가지 방법 중에 한 가지는 설치가 끝났습니다. 그리고 또 한 가지를 설치를 해줄 건데요. 이 제품은 크레솔 비누액입니다. 이 크레솔 비누액을 뚜껑 걸리는 부분에 끈을 묶어서 매달아 놓습니다. 그런 다음 뚜껑을 한 바퀴만 돌려 놓습니다. 그러면 여기에서 독한 냄새가 풍겨 나와서 야생동물들이 근처에 오지 않습니다. 저는 이 풀숲 안에 지금 고라니가 잠자고 있을 겁니다. 그래서 워낙 자주 나왔다 들어갔다 하기 때문에 여기 근처에 오지 말라고 살짝 뚜껑에다가 이 크레솔 약을 따라서 이 기둥에다가 묻혀줬습니다. 이 크레솔 액이 냄새가 굉장히 강합니다. 손을 세제로 아무리 깨끗이 씻어도 그 냄새가 잘 빠지지 않습니다. 그래서 이 기둥에 살짝 발라 놓았습니다. 저처럼 이렇게 바르지 않아도 뚜껑만 살짝 열어놓으면 그 향이 굉장히 멀리 퍼져나갑니다. 저는 효과를 조금 더 높이기 위해서 살짝 발라주었습니다. 제가 이 제품을 설치하는 이유는 며칠 전에 배추를 심었는데 배추를 심어 놓으면 고라니들이 와서 다 뽑아놨습니다. 저희 농장은 이렇게 산속에 있어서 야생동물이 아주 많습니다.
며칠 전에는 집의 화단에까지 내려와서 백합 뿌리를 다 캐서 먹었습니다. 산속에서 농작물을 보호하려면 이런 것을 설치를 하든지 아니면 울타리를 해야지 그 작물을 수확까지 할 수가 있습니다. 설치가 뚝딱 마무리되었습니다. 이렇게 설치해 놓으면 야생동물들이 얼씬도 못합니다. 잠깐 산속의 가을 하늘 좀 감상해 보세요. 제가 일을 하다가 하늘을 봤더니 하늘이 이렇게 맑고 높은 거예요. 너무 예쁘죠? 완성된 모습을 가까이에서 보여드리겠습니다. 제품 옆에 온 오프 스위치가 있습니다. 여기는 태양광을 받는 곳이고요. 이 제품이 안이 이렇게 구멍이 커서 이 박스로 이 구멍을 메워주고 꽂아 주었습니다. 이렇게 야무지게 꽂아 놓으면 바람에도 끄떡없이 잘 버팁니다. 크레솔 비누액도 묶어서 이렇게 기둥에 매달아 놓으면 야생동물이 와서 건드려도 끄떡없습니다. 그리고 원액을 사용하는 거라 야생동물이 근처에 오지도 못합니다. 제가 이 두 가지를 설치를 하고 일주일이 되어 가는데 고라니들이 한 번도 나타나지 않았습니다. 고라니가 와서 돌아다니면 발자국이 다 남게 되는데 발자국도 없고 배추들도 아주 무사히 잘 버티고 있습니다. 여러분께서도 간단히 설치하셔서 야생동물로부터 가을 채소밭 잘 지키시기 바랍니다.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도 행복한 시간 보내시고요. 가실 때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 산골여행 응원도 많이 많이 부탁드립니다.